예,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이 되어서 그런지 몰라도 기분이 많이 좀 다운됩니다. 이런 기간에 사탄이 굉장히 침투하기 좋은 아마 그런 때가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가정에 오늘도 기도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2월 17일 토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5장 내 주 되신 주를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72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예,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고 있잖아요. 사순절의 뜻이 여러분 의미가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예, 사순절의 의미는요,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광야에서 40일간 금식기도로 시작을 합니다. 그때 사탄의 유혹을 받으셨고 결국 승리하셨죠. 그래서 사탄의 유혹을 이겨내신 시간과 공생애를 준비하신 시간, 이런 것과 같이 여러 번 고난과 갱신을 거치는 그런 상징적인 그런 시간입니다. 사순하면 40일 이 말입니다. 한 순이 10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기간 동안에 다가올 부활절을 대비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금식하며 준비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또 자신의 신앙생활을 검토하고 성찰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사순절 기간에 일어난 그런 스토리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오늘 말씀의 내용이 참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자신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던 자라고 하는 그 말을 대제사장 여종의 말을 들었습니다. 두 번 들었고 세 번 부인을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갈릴리 사람이니까 예수님의 도당이다 라고 추궁하는 사람에게 또다시 주님을 모른다고 하면서 세 번째 저주하고 맹세를 합니다. 그러자 닭이 두 번째 울고 이 닭 우는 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밖으로 쫓아나가서 자복하며 눈물을 흘리는 그런 모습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잖아요. 그리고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뭐 잘 알지 못하겠죠. 베드로도 잘 몰랐을 거고. 그러나 독자인 우리들, 우리들은 이미 아는 것입니다. 문학 비평에서 이를 극적인 아이러니라고 칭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았으리라고 장담할 때 독자인 우리는 그가 앞으로 어떻게 어떤 상황에 처할지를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후회하고 슬퍼할지를 알기에 더욱더 진한 그런 안타까움을 우리는 느낍니다. 동시에 그의 무지함과 무력함, 그리고 예수님의 인내와 사랑을 더욱 확실하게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체포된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가다가 대제사장 집들 안까지 들어갑니다. 자신이 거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장담했잖아요. 호언장담했던 그 맹세에 대한 일말의 책임감과 또 한 가지는 이 대제사장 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 하는 궁금증이 있었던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저도 예수님을 부인하는 경우가 두 가지 상황에 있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에게도 큰 유익을 앞두고 내가 조금만 눈을 감고 예수님을 모른 척하면 내게 큰 유익이 생긴다고 할 때, 또 하나는 나에게 너무나 큰 어려움이 닥칠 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으면 나에게 큰 어려움이 닥칠 때 한 번만 주님을 부인해버리면 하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고민이 해결된다면 주님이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한 번 부인하는 것이 어렵지 두 번, 세 번 부인하는 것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더라고요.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은 굉장히 두렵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두 번, 세 번 계속적인 신앙생활의 탈락은 너무나 쉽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자신의 신앙을 계속 점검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네가 닭 울기 전, 닭 두 번 울 때 너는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라고 한 그 말씀을 기억을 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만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와 참회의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수밖에 없죠. 그 순간을 14장 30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 보니까 내가 닭 울기 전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나가서 통곡을 합니다. 참회합니다. 그의 눈물은 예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자신의 믿음을 과신했던 그런 오만함을 씻어내는 참회의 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방법으로 그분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때로 일어나는 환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그 뜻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닭울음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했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주변의 상황들, 사건들, 또 다른 사람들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은혜의 수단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깨우치기 위해서는 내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상황과 사건을 통해서 말씀을 상기하고 자신을 돌아볼 때 회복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잡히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제자들에게 몇 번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깨어서 기도하라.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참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 이야기의 바깥에서 이런 내 모습을 본다면 후일에 얼마나 안타깝고 후회가 될지를 생각해 봅니다. 무엇보다 나약하고 비겁한 우리를 한결같은 눈길로 지켜주시면서 사랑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눈길을 우리도 바라봅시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절개를 지킵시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소금과 빛으로 사명을 감당합시다. 행복한 하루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도 베드로와 같은 사람입니다. 나에게 말씀하실 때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머지않은 날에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든 그런 것들을 주님을 소망하면서 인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특별히 육신적으로 연약한 성도들의 회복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건강함으로 충성하는 일꾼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겸손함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열린 귀와 하나님과 소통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면서 기도합시다. 우리 홍성조 집사님, 윤순애 집사님, 그리고 우리 이영래 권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소금과 빛으로 우리를 부르신 주님께 믿음의 고백으로 영광 돌리는 그런 예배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참 우리 자신의 양심이 많이 찔립니다. 우리도 베드로보다 더 많이 예수님을 부인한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비겁하게 멀찌감치 따라갈 정도가 아니라 아예 거꾸로 도망해버리는 우리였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네가 제자가 되려면 네 자신을 부인하고 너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는데, 오늘 예수님의 그 말씀의 소리를 듣고 네가 닭 울기 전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라는 그 말씀이 기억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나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해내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육신적으로 연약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주시는 회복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듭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생명을 해할 자 그 누구도 없다 하셨습니다. 우리를 주님의 자녀에서 끊어낼 자 아무도 없다 하셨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홍성조 집사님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윤순애 집사님 가정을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영래 권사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선우 권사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내일은 정말 주님께 믿음의 고백으로 영광 돌리는 그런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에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